안녕하십니까. 8월 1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등 3특검의 수사를 받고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특검의 인권 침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울구치소에 구속 수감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김건희 특검팀이 오늘 1일 강제구인에 나섰는데, 윤 전 대통령은 바닥에 누운 상태로 김건희 특검팀의 체포영장 강제집행을 거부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특검팀은 오늘 오후 정례 브리핑에서 체포 당사자가 전 대통령인 점을 고려해서 자발적으로 집행에 따를 것을 권고했지만, 피의자는 수의도 입지 않은 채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완강히 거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을 조롱하고 망신을 주기 위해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속옷이 어떠느니 뭐 이런 말을 함으로써 댓글창에는 삼각 팬티냐 사각 팬티냐 이런 온갖 글들이 올라오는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창피를 준 것입니다. 특검은 마치 윤 전 대통령이 끌려가지 않기 위해 옷을 벗고 저항했다는 식으로 언론에 브리핑을 했습니다. 이를 놓고 정성호 법무장관은 국회 답변에서 윤 전 대통령이 옷을 벗고 있다가 특검이 돌아가고 나니 옷을 입고 면회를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면회를 갈 때 옷을 벗고 면회를 갈 수는 없겠죠. 민주당 서영교는 심지어 조폭에 비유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윤 전 대통령이 구치소 내에서 옷을 입고 버틸 수 있을 정도로 건강 상태가 뒷받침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TV조선에 수의를 입지 않고 있었던 경위에 대해서 심장혈관 및 경동맥 협착의 문제, 그리고 자율신경계 손상으로 인한 체온 조절 장애 우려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당뇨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죠. 그래서 지금 몸 상태가 상당히 좋지 않은 상태이며, 특히 안과 질환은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해서 실명을 걱정해야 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심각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교정당국에서는 끝내 외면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변호인단은 특검이 속옷이 어떠니 뭐 이런 식으로 브리핑한 것과 관련해서 특검이 언론 브리핑을 가장한 인신모욕의 장을 만들었다고 지금 강력 비판하고 있습니다. 변호인단은 특검이 개인의 복장 상태까지 낱낱이 언급하면서 저열한 수준의 언사가 언론을 통해서 전파되도록 방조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피의자의 인격을 공개적으로 조롱하고 사회적 명예를 철저히 짓밟은 것이며, 나아가 국가가 수용자의 인권을 어떻게 유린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명백한 사례라고 비판했습니다. 심지어 브리핑 도중 어떤 미친 기자는 속옷의 색깔과 형태, 그러니까 삼각이냐 사각이냐 뭐 이런 질문까지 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검과 기자가 함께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좌파 언론 어느 기자의 소행이 아닐까 싶은데 순전히 윤 전 대통령을 조롱하겠다는 의도로밖에 볼 수 없으며 심각한 기자윤리 위반입니다.
이에 대해서도 윤 전 대통령 측은 도대체 어느 문명국가의 법률기관이 40도에 육박하는 협소한 공간에서 수용자의 복장 상태를 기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설명하고 논평하느냐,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존엄조차 보장되지 않는 수용 환경을 사실상 자랑하듯이 떠벌리는 특검의 행태에 참담함을 느낀다라고 분노했습니다. 특검이 체포영장을 청구하고 강제구인에 나선 것 자체가 망신주기의 일환이었는데, 그래서 강제구인에 응하지 않으려는 윤 전 대통령의 몸부림을 망신주기로 활용한 것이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법률대리인단 소속 유정화 변호사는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피의자의 인격을 공개적으로 조롱하고 사회적 명예를 철저히 짓밟은 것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정말로 3특검, 그러니까 내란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등 3특검은 경쟁적으로 미쳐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검에서의 활약을 토대로 나중에 이재명에게 한 자리씩 한 자리씩 받으려고 하는 것으로도 보이는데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이 비인간적인 행동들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오정희 특별검사보에 따르면 특검은 오늘 오전 8시 40분경 체포영장 집행에 착수해서 20, 30분 간격을 두고 2시간이 넘게 총 4차례에 걸쳐 윤 전 대통령에게 영장 집행에 따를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윤 전 대통령은 따르지 않았고 소매가 없는 상의 속옷, 하의 속옷만 입은 상태로 바닥에 누워서 영장 집행을 거부했다고 특검이 발표했습니다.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전직 대통령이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누워 버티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한 군데 의지할 곳이라고는 없고 체온 조절도 안 되는 데다 달리 저항할 방법이 없으니까 속옷 차림, 입고 있던 속옷 차림 그대로 바닥에 드러누워서 저항하는 방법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본인은 얼마나 자괴감을 느꼈겠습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특검은 그런 상황을 조롱이라도 하듯이 팬티 색깔이 어떠니 하면서 그대로 언론에 중계방송을 했던 것입니다. 어찌 이런 무도한 놈들이 있습니까? 전직 대통령이 출석을 거부하겠다고 하면 거부하는 대로 기소를 하면 될 일입니다. 설령 강제로 구인한다고 하더라도 답변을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제로 끌고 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또 저항을 유도해서 망신을 준 것입니다. 누가 봐도 정치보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특검은 오늘 윤 전 대통령을 오늘 체포영장을 집행하면서 변호인단의 조력도 받지 못하도록 방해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에 따르면 당초부터 변호인 접견이 예정되어 있었고 그래서 변호인 접견은 9시 반부터 가능하지만 체포영장 집행이 예정되어 있다고 해서 변호인단 변호사 중 두 사람이 오전 8시 반부터 구치소에 대기 중이었다고 합니다. 8시 40분 정도 특검이 체포영장 집행을 시작했을 때 윤 전 대통령은 변호사가 와 있으니까 변호사들과 논의해라 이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특검은 이를 무시했고 그래서 전혀 변호인의 조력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특검의 집행이 시작됐고 특검 집행이 종료된 이후인 11시 반경에야 변호인과 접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검이 돌아갔고 변호인과 접견하려면 당연히 옷을 다시 입어야 되겠죠. 그래서 옷을 입고 변호인을 만나러 갔더니 정성호가 국회 답변을 통해서 특검이 돌아가고 나니까 옷을 입더라 이렇게 조롱을 했던 것입니다.
김계리 변호사는 조사가 무의미한 상태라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것을 이미 수차례 밝히고 조사 거부를 한 상태에서 이와 같이 무리한 체포영장 집행을 강행하는 것은 특검의 목적이 수사인지 인치하여 망신주기인지 특검의 존재 의의를 스스로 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반문하고 싶다고 비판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는 또 특검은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선전선동과 마녀사냥을 하고 있는 것이라면서 특검은 집행 이후 언론 브리핑에서 개인이 사담으로도 하기에도 민망한 내밀하고 적나라한 내용들을 공보 내용으로 브리핑하고는 국민의 알 권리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는 피사실과 관련이 있는 내용도 아니고 국민의 알 권리 범위를 넘어서는 것이다. 특검 스스로 수사 상황을 까십거리로 만들고 스스로 우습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처럼 변호인의 조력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어느 곳 하나 의지할 데 없는 윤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누워서 버티기가 최선의 자기 방어였을 것입니다. 정말로 무지막지한 놈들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5개의 재판을 모두 중단시켰음에도 아무도 말도 못하는 놈들이 힘 빠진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는 온갖 모욕적인 언행과 폭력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정희 특검보는 정례 브리핑에서 물리적으로 강하게 대응할 것으로 예상해서 사고의 위험 때문에 물리력 투입을 시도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강력하게 반발할 것이라는 점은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갈 때부터 예상됐던 일입니다. 그런데 마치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검은 다음번 체포영장 집행 때는 물리력 행사를 포함한 영장 집행을 완료할 예정임을 고지한 후 영장 집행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유효기간은 오는 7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 안에는 횟수와 무관하게 강제구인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앞으로도 최소 아마 두 차례 이상은 더 강제구인을 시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때마다 저런 식으로 버텨야 되는데 글쎄요. 강제구인은 결국 실패할 것이지만 특검은 여론전은 계속할 것입니다. 오늘 속옷 차림으로 버티면서 강제구인을 거부했다고 조롱하듯 공개한 것은 그야말로 심각한 인권 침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차피 특검도 윤 전 대통령을 강제구인하지 못할 것이라는 점을 알면서도 보여주기식, 망신주기식 체포영장을 집행하려 하는 것인데 아마 국제사회에서도 이재명 정권에 대한 비난이 쏟아질 것입니다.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될 일입니다. 심각한 정치 탄압이자 인권유린입니다. 반드시 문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세계인권위원회에도 제소하고 또 유엔 인권이사회에도 알려야 할 것입니다. 이제 국제사회가 움직이지 않으면 저들이 윤 전 대통령에게 무슨 짓을 할지 장담할 수가 없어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헌법재판소가 윤 전 대통령을 파면한 것은 위헌이라는 학계의 주장이 터져나와 주목됩니다. 조선일보에 의하면 한국정치학회 회장이며 국회 입법조사처장을 역임한 원로 정치학자 심지연 경남대 명예교수는 최근 출간한 한국정당정치사 제5차 정보판에서 헌재의 판단 과정을 헌법재판소법 위반이라고 규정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은 절차적 정당성을 상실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절차적 정당성을 상실한 파면이라면 그 자체가 위헌인 셈입니다. 심 교수는 해당 정보판을 통해서 헌재 판결 직후 공개된 문형배 당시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의 발언에 주목했습니다. 문형배는 당시 재판관 8사람의 의견이 일치하지 않으면 극심한 혼란과 불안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며 소수 의견도 최대한 다수 의견에 담아내기 위해 조율했다고 시인했습니다. 심 교수는 이를 헌법재판소법 제4조의 정면으로 위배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헌법재판소법 제4조는 재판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라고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으며, 이는 외부의 압력뿐만 아니라 재판관 내부 간 조율이나 합의정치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 교수는 이를 두고 법률적 판단이 아니라 정치적 파장과 여론의 반응을 우선한 정치 판결로 전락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재판관 간 의견 차이를 인위적으로 봉합한 행위는 헌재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중대한 헌정질서 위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심 교수는 찬성과 반대가 몇 대 몇으로 나가면 소수 의견을 근거로 다수 의견을 공격할 것이기 때문에 조율했다는 문형배의 설명은 재판관 개개인의 법적 신념이나 헌법적 양심보다 국민 여론의 납득 가능성과 정치적 안정을 우선 고려했음을 뜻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이건 법원이건 검찰이건 특검이건 모든 국가기관들이 지금 이재명 한 사람만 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나라가 제대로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폭발할 임계점이 점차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